안녕하세요, 컴샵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요거는 이제 손님이 컴퓨터를 두 대를 가지고 오셨어요. 근데 이게 시간이 한 엄청 오래 걸렸습니다. 한 10일 정도 걸렸는데 일단은 쫙 제가 읊어보면 5700X 요거는 일단은 교체를 받았습니다. 손님이 두 대 중에 한 대는 이미 가져가셨고 700X가 불량이더라고요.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까 JC현 제품이라서 요거는 제가 서비스 받아서 새 걸로 교체를 받아놓은 상태고, 이거는 이제 그 동네 컴퓨터, 이 사장님들 왜 그러십니까? 동네 컴퓨터 사장님들 이러시면 욕먹죠. 예. 물론 저도 이제 동네 컴퓨터 가게지만, 물론 저도 이런 실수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욕 먹을 건 먹어야죠. 여기 보시면 요렇게 있습니다. 요거는 무슨 의미냐? 예, 이거 잘만이 잘못한 건가? 잘만이 잘못했네. 잘만이 잘못했어. 이거를 스티커를 하얀색으로 만들었어야지. 이건 내가 봤을 땐 잘만이 잘못한 거야. 아무튼 요거 스티커 안 떼고, 그래서 그런 영향인지는 모르겠지만 요것도 CPU가 불량. 그래서 교체 받았어요. 9700X. 뭐 이 집은 다 CPU 불량이야. 그리고 메인보드도 AS 받았습니다. 메인보드도 불량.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요거 조립 한번 해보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요렇게 해서 조립은 다 됐고요. 예, 요렇게 실행 잘 되고 테스트하고 아마 문제 없을 거예요.